안녕하세요. 탁구의 정석 민태홍입니다. 실전편 일곱 번째 시간에서는 화백 스텝에 배워보실 건데요. 화백 스텝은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붙어서 칠 때와 떨어져서 쳤을 때 숏스텝과 롱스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숏스텝부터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자세는 백 쪽에서 리시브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서주시면 되겠고요. 이 상태에서 포핸드 쪽을 가서 드라이브를 거실 건데요. 오른쪽 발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치시는 순간 오른쪽 발끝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되시고, 이제 다시 백 쪽으로 오셔서 백드라이브 동작을 하실 건데, 하실 때 또 왼발에 힘을 실어주셨다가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발끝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걸 연계 동작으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동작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롱 스텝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롱 스텝은 대부분 다 떨어졌을 때 사용하는 스텝인데요. 기본 자세를 여기서 시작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, 자, 삼구오구 때 포핸드 쪽으로 쫓아가는 것처럼 오른발을 잡아주셨다가 왼발로 멀리 쫓아가면서 틀어주시고요. 자, 이때 또 다시 백 쪽을 가시는데 틀어주신 상태에서 다시 왼발로 똑같이 V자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서 뒤로 빼서 왼발에 힘을 주셨다가 틀어주시면서 오른발 들어가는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걸 또 연계 동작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동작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실전편 포핸드, 백핸드, 숏스텝과 롱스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기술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탁구의 정석 민태홍이었습니다.